인베스팅닷컴과 함께 글로벌 마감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미 증시는 초반에 반등을 보였지만 10월 미중 고위급 무역 협상에 대한 우려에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무역 분쟁을 벌이고 있는 미국과 중국이 워싱턴의 미 무역대표부에서 이틀간 실무 협상에 들어갔죠. 이번 실무 협상에서는 미국 측이 중국에 요구해온 미국산 콩 등 농산물의 수입과 관련해 집중될 것으로 보인다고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 무역 분쟁이 조속히 타결되지 않을 경우 트럼프 대통령이 양국 간의 무역 전쟁을 더 심화시킬 것으로 전해지며 애플과 보잉, 월트 디즈니 등이 하락을 주도하며 다우는 0.2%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지수 사상 최고치를 눈앞에 두고 있는 S&P 500은 큰 변화 없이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은 0.07% 소폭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WTI 유가는 1% 이상 올라갔습니다. 또한 금 같은 경우는 0.6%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유나이티드 스테이츠 스틸입니다. US 스틸은 1901년 138개의 회사가 합쳐져서 탄생한 최대 철강 기업으로 미국 시장의 60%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미국의 철강 업체들은 중국 업체의 값싼 제품들이 넘쳐나면서 가격이 떨어졌다고 불만을 토로해왔습니다. 이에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산 수입 철강에 25%의 관세를 부과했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메릴린치에 따르면 오는 2022년까지 US 스틸 등 철강 업체들이 생산시설을 늘리거나 기존 시설 등을 재가동하기 위해 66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철강 가격의 하락과 유럽 수요의 위축으로 3분기 가이던스를 하향 조정하며 주가는 11% 이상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사용자가 전화로 애플리케이션에 인증하도록 도와주는 기업으로 클라우드 기반의 강력한 인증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보안업체 핑 아이덴티티입니다. 이 기업은 이용자들의 휴대전화나 랩톱에 있는 센서들을 사용해 지속적인 인증을 하고 이를 바탕으로 자원에 접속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푸시 알람과 QR코드, 일회용 비밀번호로 기존 비밀번호를 대체하는 방법을 연구 중에 있는데요. 매번 비밀번호를 바꾸고 외워야 하는 불편함을 개선할 것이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19일 이 기업의 IPO는 주당 15달러였는데요. 주식 공개 이틀째인 오늘 주가는 30% 이상 급등했습니다.
다음은 빌 게이츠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등이 투자한 기업으로 식물성 고기를 생산하는 비욘드 미트입니다. 전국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구제역과 조류독감에 이어 최근 아프리카 돼지열병까지 가축 전염병 이슈가 끊이지 않으면서 비건푸드가 안심 먹거리로 주목받고 있죠. 5월에 상장한 뒤 눈이 번쩍 뜨일 정도로 상승세를 보인 비욘드 미트는요, 2019년 가장 성공적인 IPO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욘드 미트는 18개월 사이 TGI 프라이데이와 델타코, 칼스 주니어, 그리고 캐나다 최대의 카페 체인점인 팀호튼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렇게 매출이 높아지는 가운데 최근에는 조정을 거친 뒤에도 500% 이상 상승한 가격대를 자랑했습니다. 이렇듯 상당한 시장 지분을 확보할 것이라는 전망으로 투자은행 바클레이즈 은행은 주식 투자를 비중 확대로 조정했고 이에 주가는 0.7% 상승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체인 레스토랑 기업으로 2018년 매출이 80억 달러인 포춘 500대 기업 다든 레스토랑입니다. 이 기업은 고급 레스토랑 2곳과 캐주얼 레스토랑 6개를 보유한 브랜드인데요. 브랜드 중에 올리브가든과 롱혼 스테이크하우스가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사업장은 총 1,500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종업원 수만 해도 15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다든은 오늘 개장 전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지난 분기 매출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주가는 5% 이상 하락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베스팅닷컴에서 전하는 글로벌 마감 시황 펄스였습니다.